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band라는 단어의 숨겨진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볼 거예요. 이 단어의 핵심 아이디어 하나만 딱 잡으면 앞으로 정말 많은 영어 표현이 아주 쉽게 이해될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할 순서입니다. 먼저 band라는 단어가 가진 비밀이 뭔지 알아보고 그 핵심 아이디어인 묶다라는 개념을 살펴볼 거예요. 그런 다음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밴드부터 사람들이 묶는 밴드, 그리고 좀 추상적인 기술 용어까지 차근차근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아주 유용한 관용 표현까지 확실하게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 band의 비밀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한번 같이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흔히 쓰는 고무줄, rubber band, 그리고 록 음악하는 rock band, 또 초고속 인터넷을 말하는 broadband. 이 세 단어가 대체 무슨 공통점이 있을까요? 딱 보기엔 정말 아무 상관없어 보이잖아요, 그쵸?
괜찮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울 단 하나의 아주 강력한 핵심 아이디어에 전부 담겨 있거든요. 자, band의 핵심 이미지는 바로 이거예요. 묶어서 하나로 만드는 것. 사전을 찾아보면 보통 두 가지 뜻이 나오는데요. 첫째, 물건들을 함께 묶기 위해 쓰는 납작한 띠. 그리고 둘째, 어떤 공통된 목적으로 함께 묶인 사람들의 그룹. 어때요? 둘 다 묶는다의 느낌이 확 오죠? 오늘 수업 끝날 때까지 이 그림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역사를 보면 더 확실해져요. 옛날 영어인 banda는 묶다라는 뜻이었는데 이게 물리적으로 묶는 띠라는 의미가 됐고요. 또 프랑스어 Bande는 군대나 깃발을 뜻했는데 이게 같은 깃발 아래 함께 묶인 무리라는 뜻으로 발전한 거죠. 그러니까 시작부터 묶는다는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 단어인 셈이에요. 그럼 이제 가장 이해하기 쉬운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물리적으로 무언가를 묶는 밴드들입니다. 첫 번째는 rubber band, 바로 고무줄이죠. 이건 뭐 너무 익숙하죠? 자, 예문을 보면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게요. 천천히 따라 읽어보세요. She tied her hair back. 그녀는 그녀의 머리를 뒤로 묶었어요. With a rubber band. 고무줄을 가지고서요.
다음은 wedding band, 결혼 반지입니다. 보통 다이아몬드 같은 보석이 박힌 화려한 반지는 ring이라고 하잖아요. Band는 그보다는 심플한 고리 형태의 반지를 말해요. 두 사람을 하나로 묶어준다는 그 상징적인 의미가 더 강하게 느껴지죠.
예문 천천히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He wears. 그는 착용하고 있어요. A simple gold wedding band. 단순한 금 결혼 반지를 on his finger. 그의 손가락에.
자, 그럼 이제 이 묶는다는 개념이 사람에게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볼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끈 같은 걸로 사람들이 하나의 그룹이 되는 경우를 말해요.
이건 정말 중요한 표현이니까 꼭 알아두세요. Band together. 단결하다, 힘을 합치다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이 하나의 띠처럼 쫙 뭉쳐서 뭔가를 하는 그림을 상상하시면 돼요. 예문 볼게요. The neighbors banded together. 이웃들이 함께 뭉쳤습니다. To clean up the park. 공원을 청소하기 위해서.
물론 우리가 잘 아는 음악 그룹 밴드도 빼놓을 수 없죠. Marching band는 행진하면서 연주하는 악단, brass band는 금관악기로 이루어진 악단을 말해요. 첫 번째 예문부터 읽어볼게요. The school marching band, 그 학교의 marching band는 practiced, 연습했습니다. For the parade, 퍼레이드를 위해서. 잘 따라오고 있죠? 두 번째 예문도 가볼게요. We enjoyed, 우리는 즐겼습니다. The lively music, 그 경쾌한 음악을 of the brass band, brass band.
와, 이건 정말 강력하고 멋진 표현이에요. Band of brothers. 그냥 친구 사이가 아니에요. 전쟁터 같은 아주 힘든 상황을 함께 겪으면서 정말 피를 나는 형제처럼 끈끈하게 묶인 그런 집단을 말할 때 씁니다. 예문 한번 보세요. The soldiers fought. 그 군인들은 싸웠습니다. Like a band of brothers. 마치 한 무리의 형제들처럼.
자, 이제 조금 어려운 단계로 가볼까요? 가장 추상적인 개념이에요. 이 묶는다는 아이디어가 눈에 보이지 않는 데이터나 주파수 같은 기술적인 영역에서는 과연 어떻게 쓰일까요?
아까 우리가 처음 봤던 broadband가 바로 그 예시예요. 넓다는 뜻의 broad와 특정 범위를 묶어놓은 band가 합쳐진 거죠. 그래서 넓은 주파수의 묶음, 즉 광대역이라는 뜻이 된 거고요. 예문 보겠습니다. Broadband internet access, 광대역 인터넷 접속은 is essential, 필수적입니다. For modern businesses, 현대 사업체들에게.
Frequency band는 말 그대로 주파수 대역이에요. 라디오나 통신에서 사용하는 특정 주파수들을 하나로 묶어놓은 정해진 띠나 범위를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 자, 이 예문도 한번 같이 읽어봐요. The radio operates, 그 라디오는 작동합니다. On a high frequency band, 높은 주파수 대역 위에서.
자, 드디어 마지막 순서입니다. 이 band라는 단어를 써서 만들 수 있는 아주 강력하고 유용한 관용구들을 배워볼 거예요. 이걸 알면 여러분의 영어가 훨씬 더 풍부해질 겁니다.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한 표현이에요. A band-aid solution. 우리가 상처 났을 때 붙이는 반창고 band-aid 있죠? 그것처럼 어떤 깊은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않고 그냥 겉에만 살짝 덮어두는 임시 방편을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예문을 잘 들어보세요. Giving them money, 그들에게 돈을 주는 것은 is just a band-aid solution, 단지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To poverty, 가난에 대한. One-man band는 말 그대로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는 사람을 말해요. 원래는 길거리에서 혼자 여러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을 뜻했지만 요즘은 회사에서 마케팅, 영업, 디자인까지 모든 일을 혼자 다 하는 그런 사람을 비유할 때 훨씬 많이 씁니다. 자, 예문 따라 읽어볼게요. He is a one-man band. 그는 원맨 밴드입니다. Handling marketing, sales and design. 마케팅, 영업, 그리고 디자인을 처리하면서. 그럼 마지막으로 비슷한 단어들과 어떤 미묘한 차이가 있는지 정리해 볼게요. Band는 납작한 띠 또는 끈끈하게 묶인 작은 그룹이라는 느낌이 아주 강해요. 반면에 strip은 그냥 종이나 천처럼 길고 좁은 조각 그 자체를 말하고요. 스트랩은 가방끈이나 시계줄처럼 뭔가를 튼튼하게 고정하는 끈을 의미해요. 그리고 그룹은 그냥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무리라는 단어고요. 이 미묘한 차이를 알아두면 정말 유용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결국 이 모든 뜻은 단 하나의 핵심 이미지로 연결돼요. 그게 뭐였죠? 네, 바로 묶어서 하나로 만드는 것. 고무줄이 종이를 하나로 꽉 묶어주고, 록밴드가 연주자들을 하나로 묶어주고, 광대역이 주파수들을 하나의 띠로 묶어주는 것처럼요. 이 묶는다는 그림 하나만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band를 공부한 것처럼 다른 영어 단어들도 그 단어가 가진 핵심 이미지를 찾으면 훨씬 더 쉽고 깊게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또 어떤 단어의 핵심 이미지를 찾아서 정복해보고 싶으신가요? 한 번쯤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